디포알이를 하고 있는 유저분들 반갑습니다. 핑크쿠마입니다. 디아블로 사 얼리 스타트가 약 일주일 남은 이 시점, 여러분은 무엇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체력, 간식거리, 그날 달리기 위한 월차 계획, 여러 준비를 하고 계실 분들을 위해 저도 준비해보았습니다. 디아블로 포를 신나게 즐기기 위한 준비물 함께 보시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그날 어떤 캐릭터로 스타트하느냐죠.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정하셨을 테고 지금도 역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좀 더 편한 선택을 위해 캐릭터 특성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야만용사는 힘과 체력의 최강자로 강력한 무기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으며 강인한 범위 효과 공격에 특화된 근접 전투 스타일로 적과 정면으로 맞서 물리 데미지를 줍니다. 클래스마다 고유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데 야만용사의 고유 메커니즘은 무기고로 네 가지의 다른 무기를 한 번에 장착할 수 있고 swap 형식이 아닌 사용 스킬에 따라 무기가 자유롭게 바뀝니다. 착용하고 있으니 당연히 무기의 능력치도 모두 적용이 되겠죠? 네 개의 무기 모두 전설템을 끼고 있다면 전설 위상도 다 적용됩니다. 거기다 무기마다 숙련도가 따로 존재하기 때문에 십 레벨을 찍으면 새로운 무기 능력도 생기니 성장할수록 발전 가능성이 높은 캐릭터라 할 수 있습니다. 주요 자원은 분노로 기본 공격으로 분노를 쌓은 후 방출하면서 피해를 주고 사용 가능한 무기는 한손, 양손 베기무기, 한손, 양손 곤봉무기, 양손 무기가 있으며 도움이 되는 기본 능력치는 힘, 의지력, 민첩으로 힘은 스킬 데미지 증가, 의지력은 분노 생성 증가, 민첩은 치명타 확률 증가입니다. 서버 슬램부터 십 퍼센트의 피해 감소를 고정적으로 제공하는 지속 효과가 추가되어 좀 더 편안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드루이드는 굉장히 다재다능한 직업입니다. 대지 또는 원소 마법을 사용할 줄 알며 늑대와 곰으로 변신할 수 있고 전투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동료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물리 피해를 주는 근접 전투자이자 번개를 쓰는 캐스터, 그리고 변신술사이자 소환사로 팔방미인이라 할 수 있죠. 고유 메커니즘은 영혼 은총으로 드루이드가 변신할 수 있는 동물들을 자신의 취향에 맞게 버프를 줄 수 있습니다. 잠금 해제한 각 동물 영혼에서 하나의 혜택을 선택할 수 있으며 이것은 언제든 교체할 수 있고 네 가지 영혼의 동물을 모두 잠금 해제하면 영혼의 동물 중 하나에서 두 번째 혜택을 선택하여 총 다섯 가지 버프를 받을 수 있는데 이번 테스트 때는 경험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정식 출시 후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주요 자원은 영력이며 기본 공격으로 영력을 모은 후 방출하면서 피해를 줄 수 있고 사용 가능한 무기는 한손 무기, 양손 무기, 지팡이, 토템. 도움이 되는 기본 능력치는 지능, 의지력, 민첩으로 지능은 영력 생성 증가, 의지력은 스킬 데미지 증가, 민첩은 치명타 확률 증가입니다. 재능이 많은 것에 비해 테스트 때 굉장히 호평을 받았던 캐릭터인데 매니아적인 매력이 있지만 아마 스타터 캐릭터로 선택을 가장 적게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소술사는 화염, 냉기, 번개 주문을 시전하여 강력한 원소 데미지를 주는 원거리 전투 스타일 캐릭터입니다. 고유 메커니즘은 마법 부여로 퀘스트를 통해 추가되는 슬롯에 스킬을 배치하므로 기존의 스킬 구성이 아닌 새로운 효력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눈보라 기술은 차디찬 눈보라를 소환하여 피해를 주고 지속적으로 적에게 오한을 느끼게 하는데, 마법 부여 슬롯에 들어가면 자신의 머리 위에 눈보라가 생겨 따라다니는 지속 효과로 새로운 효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주요 자원은 마나로 소모하게 되면 자동으로 생성되고 사용 가능한 무기는 단검, 완드, 지팡이, 도움이 되는 기본 능력치는 지능, 민첩, 의지력으로 지능은 스킬 데미지 증가, 민첩은 치명타 확률 증가, 의지력은 마나 생성 증가입니다. 테스트 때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선호한 캐릭터로 강한 원소 데미지를 보여줬으며 특히 저도 히드라 소환을 적극 추천했는데 워낙 체력이 약한 캐릭터고 잠수 패치로 인해 데미지가 많이 줄었습니다. 그럼에도 블리자드의 딸이라는 닉네임에 걸맞게 많은 분들이 스타터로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적은 민첩한 전사로 원거리와 근거리 전투 모두 특화된 캐릭터입니다. 고유 메커니즘은 전문화로 연계 점수, 내면의 시야, 전투 준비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계 점수는 기본 기술로 연계 점수를 생성하고 핵심 기술로 연계 점수를 소모하여 추가 효과를 발휘하는데 지속적으로 피해를 누적시키는 데 유리하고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내면의 시야는 표식이 붙은 적을 공격하면 내면의 시야 게이지가 오르고 게이지가 가득 차면 일정 시간 동안 기력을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도적은 이 기력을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 딜이 엄청 강해지므로 짧은 시간에 적에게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전투 준비는 삼십 레벨이 도달하면 알 수 있는 전문화로 정식 출시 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주요 자원은 기력으로 소모하게 되면 자동으로 생성되며 사용 가능한 무기는 한손검, 단검, 칼, 석궁. 도움이 되는 기본 능력치는 민첩, 힘, 지능으로 민첩은 스킬 데미지 증가, 힘은 기력 회복 증가, 지능은 치명타 확률이 증가합니다. 도적은 핵심 스킬의 패시브를 사용해 훨씬 더 강화하여 강력한 데미지를 방출하는 클래스로 오픈 베타 때 혼자 아샤바를 잡았던 유일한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민첩하고 이동기가 있어 리드미컬하게 파밍을 하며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는 캐릭터라 생각합니다.
강령술사는 해골과 골렘을 소환하여 군대를 이루기도 하고 뼈, 피, 저주와 같은 주문 기술을 사용하여 딜을 줍니다. 고유 메커니즘은 망자의 서로 내가 소환하는 해골과 골렘을 나의 전투 스타일에 맞게 강화할 수 있으며 소환수를 소환하지 않는 대신 본체를 강화하는 지속 효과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주요 자원은 정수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생성이 되나 기본 공격으로도 채울 수 있으며 사용 가능한 무기는 도검, 단검, 마법봉, 방패, 낫입니다. 도움이 되는 기본 능력치는 지능, 의지력, 민첩으로 지능은 스킬 데미지 증가, 의지력은 정수 생성 증가, 민첩은 치명타 확률이 증가합니다. 서버 슬램에서 소환수의 생명력과 시폭의 피해가 많이 약해져서 많은 분들이 강령술사를 떠나신 듯한데요. 약해진 데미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수를 쓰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시폭은 딜을 넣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며 사라진 소환수들의 생명력은 hotfix가 된다고 하니 정식 오픈 때는 또 기대를 해봅니다. 저는 스타터로 강령술사를 달릴 예정이며 처음에는 소환수 빌드를 운영할 계획이나 소환수들의 컨디션에 따라 다른 빌드로 변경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안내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캐릭터의 특징을 짚어드렸는데요. 누가 뭐라 하든 내가 선택한 캐릭터가 일 티어니 즐겁게 달리시길 바랍니다. 스타트 캐릭터를 정하셨다면 어떤 기술로 진행을 할지 미리 계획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캐릭터 특정 계산기인데요. 여러 종류의 특정 계산기가 있지만 피씨 유저분들은 와우헤드에서 쉽게 접해볼 수 있습니다. 와우헤드의 특성 트리 계산기는 패시브 노드, 고유 메커니즘, 스킬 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가 할 캐릭터를 선택하면 캐릭터에 맞는 스킬과 패시브 노드를 찍을 수 있습니다. 스킬과 패시브에 대한 설명도 잘 나와 있어 실제 인게임에서 찍는 듯한 느낌도 드는데요. 고유 메커니즘 칸에는 야만은 무기 숙련도, 드루이드는 영혼은총, 강령술사는 망자의 서, 도적은 전문화, 원소술사는 마법부여를 선택할 수 있으며 스킬창에는 내가 쓰는 스킬을 나열할 수 있습니다. 모두 초기화를 누르면 계획을 다시 세워볼 수 있고 링크를 누르면 내가 계획한 것을 친구와 공유가 가능하니 서로의 정보를 나눠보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월 삼십일일 오전 여덟 시부터 피씨, 엑박, 플레이스테이션에서 사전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디아블로 포 에디션 중 하나를 구매한 유저만 다운로드 가능하며 각 플랫폼마다 자세한 다운로드 방법을 체크하세요. 유월 육일부터 칠월 삼일 사이에 배틀넷 계정과 트위치를 연동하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디아블로 포 스트리머의 트위치 채널을 일정 시간 동안 시청을 하면 drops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시청 시간이 길어질수록 매주 새로운 트위치 drops를 획득할 수 있는데 기간은 약 사 주입니다. 일 주차는 도적 및 강령술사에 해당되는 drops로 한국 시간으로 유월 육일 오전 여덟 시에 시작하여 유월 십이일 오후 세 시 오십구 분에 끝나며 세 시간 이상 시청 시 찌르개 하늘 손길 등 찌르개 단검과 하늘색 손길 심장 송곳칼 도검 무기 색상 변경을 획득, 여섯 시간 이상 시청하면 군주 인장 동계와 창조주의 은혜 등 장식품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주차는 원소술사에 해당되는 drops로 시간은 유월 십이일 오후 네 시부터 유월 십구일 오후 세 시 오십구 분으로 세 시간 이상 시청 시 하늘색 손길 주문 투척기 마법봉 무기 색상 변경을 획득, 여섯 시간 이상 시청 시 지옥룬, 성막 등 장식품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삼 주차는 드루이드에 해당되는 drops로 시간은 유월 십구일 오후 네 시부터 유월 이십육일 오후 세 시 오십구 분으로 세 시간 이상 시청 시 하늘색 손길 머리 가르개 무기 색상 변경을, 여섯 시간 이상 시청 시 어머니의 세례반 등 장식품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사 주차는 야만용사에 해당되는 drops로 시간은 유월 이십육일 오후 네 시부터 칠월 삼일 오후 세 시 오십구 분으로 세 시간 이상 시청 시 하늘색 손길 두개골 분쇄기, 여섯 시간 이상 시청 시 데모의 어깨걸이 등 장식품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트위치 drops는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배틀넷 계정과 트위치가 연동되어 있어야 하고 트위치 drops가 활성화되어 있는 스트리머의 디아블로포 콘텐츠를 시청하였을 경우 진행되며 세 시간 시청한 후에 해당 보상을 획득해야 다음 보상의 진행도를 올릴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또 하나 유료 프로모션으로 해당되는 스트리머의 채널에 트위치 구독 두 개를 선물하면 원시 본능 탈것 군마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유월 육일 오전 여덟 시부터 칠월 삼일 오후 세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할 수 있으며 구독권의 종류는 상관이 없습니다. 디아블로포를 신나게 즐기기 위한 준비물 모두 확인하셨나요? 오지 않을 것 같았던 시간이 이제 곧 시작됩니다. 디아블로포는 핑크쿠마와 함께. 여기서 잠깐! 핑크쿠마 빅 이벤트! 이 영상을 시청하신 후 댓글에 디아블로포 대박 귀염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메시지 남겨주신 구독자 세 분을 추첨하여 디아블로포 얼티밋 에디션을 선물로 드립니다. 추첨은 오월 삼십일 화요일 저녁 라이브 방송에서 진행되고 라이브 현장에 계셔야지 당첨이 인정되며 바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께 행운이 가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